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시편 백 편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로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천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요 백성이요 양이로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이요 귀하고 존귀한 자인 것을 내 영혼을 사랑하라 하시니 우리는 육과 혼과 영이 있습니다. 영을 사랑하셔야지만이 사랑한 내 영을 사랑한다는 것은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말씀대로 사시는 것이고 말씀을 내 영혼에게 날마다 먹여줘야 됩니다. 선행을 먹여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육과 혼으로 먹고 사는 육신적인 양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내 영은 말씀 먹고 삽니다. 말씀 먹고 찬송 먹고 기도 먹고 헌금 먹고 예배 먹고 다 모든 선행을 먹고 할 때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과 혼은 육신의 양식을 먹지만 나의 영, 우리의 영은 말씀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셔야 되고 능력 있는 말씀에 또한 권세 있는 그 말씀을 들으셔야 되고 강단을 통해서 제사장을 통해서 나오는 생수를 받아 먹어야 되겠고 또 씨를 여러분 육, 영에게 또 혼에게 뿌려줘야 되겠고 오늘 육신적으로 혼으로만 사는 눈으로 보이는 것으로만 만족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정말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먹고 잘 자라가고 있는지, 내 혼 속에 잘 보관하고 있는지, 잘 자라고 있는지, 또 내 혼은 또 내 육체 속에 잘 있는지 이것을 잘 분별하시면서 거룩한 말씀 생활하시면서 날마다 거룩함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인내하시면서 천국을 향해서 천국을 바라보면서 그 나라 갈 것을 준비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죄와 허물을 위해서 납니다 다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아니하시고 저 독사 우리한테 날마다 거짓말하고 지가 아비라고 하고 속이는 저 용을 다 이기시고 용에게 물과 피를 다 주시고 죽으셨습니다. 장사 지내셨어요. 장례 치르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능력이 나가고 찬송이 능력이 나가고 기도가 능력이 나가고 예물이 능력이 나가서 선행이 능력이 나가서 나를 해하고자 하는 원수 마귀가 죽어나가는 것입니다.
아, 영적인 비밀은 무한합니다. 지금 많은 것을 제가 전하지만 아직도 듣지 못한 자가 있습니다. 귀머거리 벙어리요 소경이요 아직도 열려지지 아니한 자가 있다는 것을 날마다 열려져서 믿음 생활을 하셔서 주님 오라 하실 때 가야 하는 하나님의 성산에 있다. 요단강 앞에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요단, 요단강 앞에서 오른쪽에서 기다리셔야 돼요. 예복을 입고. 왼쪽도 있습니다. 왼쪽 있는 자들도 기다립니다. 요단강에서. 그러나 거기는 왼쪽에는 지옥 갈 영혼들입니다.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은 영혼들이 요단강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버지가 오라 하시면 내 육신의 장막을 벗, 벗으면 가야 할 요단강이 항상 우리 눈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사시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를 받으시고 날마다 부활하신 능력에 도움을 받으셔서 저와 여러분 날마다 천국 갈 수 있는 준비된 자가, 준비하는 자가 되시기를, 이 사순절 기간에도 회개치 못한 것이 아직도 죄가 드러나지 못한 것이 있나 돌아봐 주셔서 때로는 금식기도도 하고 작정기도도 하시면서 또한 특별예물도 드리시면서 죄사함 받으시고 부활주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부활주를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